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벤츠의 GLC 차량을 준비했는데 먼저 스펙부터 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C 이 이이공 디 포매틱입니다. 사륜 모델을 준비해드렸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GLC 등급에서도 상당히 높은 트림에 해당이 되어 있고요. 일반 이륜이 아닌 사륜입니다. 포매틱이 들어간 차량에 안쪽에 에이치유디부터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연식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는 약 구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고요. 하부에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습니다. 이렇게 각 딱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야, 저 차량 좀 금액 좀 나가겠다 라고 하시겠지만 동급, 동급 차량 중 정말 최저가 차량입니다. 제가 전산을 이렇게 다 훑어봤는데 이천십육 년 GLC 모델 똑같은 포매틱이 사천만 원대입니다. 사천, 한 사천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십육 년식입니다. 불과. 근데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인데 사천백삼십만 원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GLC 포매틱 최저가 차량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판이랑 실내 보실 건데 완벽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부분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잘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카 그리고 여러 가지 사이트 다 찾아보셔도 이보다 저렴한 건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의 GLC 모델 최저가로 모시겠습니다. 자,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헤드램프 당연히 에이치아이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전면부 쭉 보시면은 야, 뭐 제가 말씀드릴 부분 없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기, 측방 감지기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 타이어 상태는 지금 현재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보시면 휠에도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미러 전혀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외판 문콕 하나 안 보이고 있습니다. 문콕 하나 없이 완벽한 상태를 가지고 있고, 자, 뒤쪽에 주유구 한번 열어볼게요. 주유구 쪽에 보시면 디젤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소수 뭐 대란으로 인해서 요소수 뭐 보충 어떻게 하냐 하시는데 외제 차량은 서비스센터 들어가면 만 원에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거를 이용해서 아우디도 요소수 잘 충전하고 있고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뒤쪽에 타이어 tread도 앞쪽과 동일한 타이어 tread 상태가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정말 깨끗하죠. 어디 하나 말씀드릴 부분 없습니다. 썬팅지 또한 후퍼옵틱 상당히 고가의 썬팅지가 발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GLC 모델이 이제 뭐 국산으로 따져보면은 지금 이, 이 정도 급은 이제 스포티지나 투싼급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 작은 거 아니냐는 분들 계시겠지만 사이즈가 넉넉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당연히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수입 차량답게 스포티지와 투싼에는 전동 트렁크 있는 매물 거의 못 보셨을 겁니다. 지엘씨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적재 공간 상당히 넓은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공간감을 누리실 수가 있고, 이 차량을 좀 제가 추천드리는 분들은 이제 와이프분들한테 무슨 차를 사줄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거를 추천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천십팔 년식에 정말 최저가 차량으로 나와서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외판도 장면도 쭉 보실 건데 외판에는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수입 차량에서는 이제 피피에프 필름이라고 해서 시공이 들어갑니다. 안쪽에 스크래치 방지 필름 들어가 있고요. 문콕 방지 피피에프 필름까지도 전부 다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더 이상 뭐 돈을 들여가지고 하실 거는 없으시고요. 그냥 이 상태, 현 상태 그대로 주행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열 시트 들어가 볼게요. 이 열 시트 탑승을 했는데 아우, 상일 대리님이 보조석에서 편안하게 누워 있었는지 상당히 뒤로 당겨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정도로 엄청나게 뒤로 당겨놨는데도 불구하고 무릎이 이제 딱 여기서 닿습니다. 근데 이제 옆쪽에 좌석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운전 포지션은 제 좌석에 맞춰놨는데 상당히 충분한 공간감 또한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의 찢어짐이나 해짐 전혀 없습니다. 오염물도 당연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송풍구 당연히 들어가 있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엠더블유랑 이 벤츠의 저는 실내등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실내등이 그냥 주황 불빛이긴 하지만 약간 뭐 약간 크리스탈 느낌의 불빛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조금 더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하네요. 그리고 컵홀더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멋스럽게 나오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좌석에 열선 시트도 있는데 도어 트림 쪽에 열선 버튼 누르는 버튼 당연히 있고요. 트위터 스피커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full auto windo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에서는 전혀 뒤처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으로 가보시죠. 네, 운전석에 이렇게 탑승을 했습니다. 자, 차량의 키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차량 키 한 개, 스마트 키 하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계기판 상태 보시면은 경고등 올라오는 거 당연히 없습니다. 주유도 지금 반 정도 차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주행거리 제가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주행거리 구만 사천구백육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왼쪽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 보조석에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전동접이 또한 당연히 이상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ull auto window입니다. 요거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등이 굉장히 이쁘다고. 이렇게 나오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선루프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스무스하게 열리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방감 또한 상당히 베스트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벤츠 블랙박스 장착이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에 에이치유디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에이치유디가 딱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위쪽에 부착물이나 파손되어 있는 흔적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스티어링도 지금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해서 걱정이신 분들 계시겠지만 스티어링에 파손이 되어 있다거나 그런 부위 전혀 없고요. 당연히 핸즈프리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paddle shift 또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벤츠는 또 아우디랑 동일하게 뒤쪽으로 크루즈 컨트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버튼들은 상당히 또 많은데 오토 라이트부터 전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버튼까지 밑으로 쭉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은 상당히 뭐 베스트한 차량이고요. 옵션은 뭐 이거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잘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는 한 번 더 확인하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기능적으로 문제되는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에 센터 fascia, 와, 상당히 고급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아홉 차례나 경신했습니다. 특히 어제 검사 인원이 십오만 오천여 명.
아, 오디오 또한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아, 이 버튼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 버튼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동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다이나믹 모드와 여러 가지 종류 모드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밑에 쪽으로 네, 이렇게 팔걸이까지 양문형 개폐식으로 잘 열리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 차량에서 오토 홀드를 못 찾는 분들 계시죠? 오토 홀드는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으면 오토 홀드가 잡힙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확인을 꼭 한 번 더 해주시고요. 혹시나 오토 홀드가 벤츠에는 다 들어가 있는데 그걸 몰라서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꿀팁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나가서 엔진 소리 듣기 전에 미션 상태 한 번 더 확인을 시켜드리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고요. 당연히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 상태 알피엠 떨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미션 상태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돌려놓고요. 소리 바로 들어볼게요. 엔진 소리 완벽합니다. 미션부터 엔진 상태까지 완벽한 이 GLC 포매틱 차량 전국 최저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천백삼십만 원이고요. 엔카 동급 다 찾아보셔도 이 차량보다 저렴한 건 없을 겁니다. 이천십육 년식이 사천만 원 정도가 걸립니다. 이거보다 뭐 주행력은 조금 더 낮겠지만 이천십육 년 차량보다 십팔 년 연식이 당연히 좋겠죠. 그거의 판단은 구독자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까지 가능합니다. 그거에 맞게끔 상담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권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